12월 11일 목요일 울산큰고래 게리모드 컨텐츠입니다. 자, 오늘의 게리모드 컨텐츠는 게리모드 히어로 중독 정신병 상황극입니다.
빠밤.
네.
빠밤.
세상에 많은 히어로가 있죠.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아이더맨, 아이드,
아이더.
캡틴 아메리카, 옵티머스 프라임, 옵티머스 프라임인데 히어로인가?
아이더.
그렇다 치고 등등 파워레인저 뭐 등등 해서 예, 많은 히어로가 있는데 그 히어로들에 중독되어서 그 히어로들에 대한 그 동경심에 의해서
외계인이요. 외계인이요.
동정심.
중독되어 예, 정신병원까지 이르게 되어서 정신병원에 오게 되는 사람들을 네, 말도 안 되지만 상황극으로 꾸며봤습니다. 이거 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나 뭐냐?
어.
자, 저는 정신병원 의사고요.
정신병자죠.
정신병자죠. 예?
제롬 정신병원 원장, 정신병자죠.
와, 이거 진짜 정신병 걸리겠다, 진료실.
아, 쟤다 하얘. 와.
오, 나 저런 개 좋아해.
출근. 야, 간호사!
예.
간호사 오랜만이야.
예.
오랜만이야. <laughs> 정말
정말 보고 싶었지만
아, 알았어. 오, 씨발. 야, 쟤 각폭 날린다, 각폭.
각폭.
각폭!
개쩌는데. 야, 간호사? 아, 왜 그러냐. 야, 신문이랑 차 좀.
타요?
그거 말고. 아, 난 진짜.
예.
차랑 신문. 응. 오랜만이야. 정말 보고 싶었지만.
네, 하찮은 자존심이
하차는, 아, 여기까지 할게. 알았어. 아, 노래 하나 들을까? 무슨 노래 듣지?
허락 안에서
버스커, 버스커?
정말 저스커 저스커 동정소녀?
아, 노래 좋다.
동정소녀?
간호사 왜? 간호사 왜? 간호사 왜? 왜 무슨 일이야? 뭐야, 왜 그래? <laughs> 왜 병원 내에서 폭죽을 터뜨리나, 이거?
저스커 저스커의 동정소녀.
신문이랑 그 커피 좀 갖고 와달라니까 그러네. 어? 왜 그래?
예.
그래. <clears throat> 아, 요즘에 이렇게 정신병자들이 없어? 정신병자가 이렇게 희귀하나, 이거? 이렇게 손님이 없지? 언제 오는겨? 간호사? 어, 뭐야? 야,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 환자분?
Transform!
아, 아니, 뭐세요, 당신은? <laughs> 미치겠디. 설마 옵티머스 프라임?
설마 저기, 아, 그래, 고마워요.
쌤.
야, 잠깐만. 자, 이분 접수 좀 받아드려요.
쌤.
아, 잠시만요. 접수 좀 하고 오세요.
쌤.
아, <laughs> 미치겠네, 씨발.
쌤, 손님 받으셈.
<laughs>
환자 받으셈.
저기, 손님? 아, 손님이래. 그래, 환자분. 예, 어디가 이렇게 안 좋으세요?
아, 제가 좌측에 엔진이 안 좋고요.
예. <laughs>
아, 요즘에 엔진을 안 쓰다 보니까
머리가 제일 안
정비소로 가야지.
아이씨.
<laughs> 그럼 정비소를 가야지.
저 손님, 여기는 정신병원인데 카센터로 가셔야지.
아, 그래요?
예, 그 뒤에 차량 이렇게 들고 다니면 안 아프나요, 허리가?
아, 차가 아닙니다. 이건 저입니다.
<laughs>
Transform!
호전몽이야, 호전몽. 내가 차인지 차가 나인지. 저기, 환자분?
Transform!
<laughs> 뭐, 윤활제나 뭐 이런 거 넣어드릴까요? 경유세요? RPG세요? LPG세요?
저 RPG냐고요?
RPG요?
아, 아니, LPG.
저 하이브리드입니다.
전기 쓰시는구나.
네.
전기 충전 좀 시켜드려라.
제가 이런 모습으로 다니게 된 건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였어요.
왜 그러시죠?
초등학교 3학년 때 우연히 트랜스포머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때 옵티머스 프라임이 너무 멋있어서 옵티머스 프라임을 동경하는 마음에서 동경소녀.
초등학교 4학년 때. <laughs> 뭐라는 거야.
오랜만이야.
저스커의 동정소녀.
오랜만이야. 정말 보고 싶어. 저기, 왜 이렇게 밖에 시끄럽나? 간호사.
예.
왜 그래? 나 노래 듣고 있는데.
아니, 아무것도 안 돼요.
오랜만이야. 아프게 해. 이 저스커가 진짜 노래는 잘 불러. 네. 나를, 알았어.
아프게!
어디 보자. 땅콩, 아이, 땅콩 하나 때문에 그거, 아이, 있는 사람이 더 그런다니까, 이거? 응? 예, 누구 온 거 아니야?
빨갱이 왔네, 빨갱이.
빨리.
안녕하세요. 파워레인저!
<laughs> 뭐야, 씨. 야, 저기, 예, 앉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일단 앉으세요.
예, 파워레인저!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앉으세요. 예, 뭐가 이렇게 문제세요?
아, 예. 아, 지금, 예, 파워레인저가 너무 좋아서 자꾸 막 등 뒤에다가 자꾸 폭약 달고,
예. 아, 파워레인저 언제부터 좋아하셨는데?
아, 한 6개월 전부터 좋아졌는데,
6개월 오래되셨네.
예, 항상 등에 3도 화상이라고.
파워레인저 어디 가죠?
<laughs> 이건 이제 다 가시고 외과도 한번 가보시고요.
아,
혹시 파워레인저가 왜 좋으세요?
파워레인저요?
네.
아, 저 그냥 너무 좋아요. 너무
아,
5일에서 한 명 다 올 것.
너무 좋아요.
처방이 힘든데 이거.
파워레인저!
알았어, 알았어.
또 등에 삼도화상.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아, 미친 것 같아 진짜.
으아!
알았어, 알았어. 야, 기다려, 기다려. 자, 간호사.
예.
일단 신경 안정제 좀 놔드리고.
파워레인저!
예.
야, 일단 그 등에 화상 입었을 수도 있으니까 등 잘 소독도 좀 해주고, 연고 좀 발라드리고.
파워레인저!
알았어, 알았어, 손님. 아, 손님이래. 환자분 그만하세요. 알았으니까 저기 앉아가지고 약 처방 받으시고 들어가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 좀 심한데.
이리 오세요.
대장도 화려하게 파워레인저!
예, 예, 예. 그 환자분?
이리 오세요.
근데 쟤는 파워레인저 좋아하는 게 보니까 틱장애 같은데?
<laughs> 이게
안녕하세요, 틱장 파워레인저! 안녕하세요, 저희 이름은 파워레인저!
틱을 동반한 3도 화상 병명. 아, 요즘 사람들이 말이야, 이게 다들 상태가 좋아질 기미가 안 보여요. 예. 이게 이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세상이 다들 동경소녀? 오랜만이야.
네.
정말 보고 싶었지만.
그 파일 저 주실 수 있습니까?
<laughs> 줄게. 아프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스커의 동정소녀.
야, 뭐야 저게.
그래, 이거지.
저기 간호사.
예.
이거 드럼통 좀 치워주겠나? 무슨 일이야?
뭔 일 있었어요?
아니, 뭔 일 있었던 건 아니고 누가 오랜만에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laughs>
근데 하찮은 자존심이 허락 안 했다고.
아유, 환자분 오셨네. 환자분 오셨네.
예.
<laughs> 환자분?
저건 스파이더맨이라 거미줄에 걸린 파충, 저 곤충이잖아 그냥.
캐터피 아니야, 캐터피?
인식트 아니야, 인식트?
앉으세요. 예.
지금 페이검한테 털리고 있는 캐터피다.
상태가 많이 안 좋네. 환자분, 아, 앉긴 할 수 있냐?
캐터피 아니야, 진짜.
아, 그냥 서 계세요. 예, 환자분, 어디가 이렇게 안 좋으시냐?
예.
다.
거미줄이 엉켜서.
아, 왜 이렇게 되셨어요?
제가 정자 과다 분출로.
아, 뭔 소리지? 자, 개소리 남발하지 마시고.
근데 저럴 줄 알았다.
말 똑바로 말씀.
비뇨기과에 가야지 10세야.
여기는, 네, 여기는 정신병원이고요. 예, 여긴 정신병원이고 비뇨기과 가시고요. 아, 잠깐만요. 이게 덜렁덜렁 되는 게 설마, 아, 아니, 손이죠? 예. 그래요.
<laughs> 야, 저기서 덜렁덜렁거리고 있어.
그러니까 왜 저기서 덜렁덜렁거리지, 손이? 그래요. 뭐가 이렇게, 그거, 뭐가 이렇게 문제가 있을까요, 우리 환자님?
말씀하셔야지.
저 스파이더맨 좋아해서.
네. 어딜, 네, 말씀하세요.
예, 집에서 너무 많이 치다 보니까 정자 과다 분출로.
뭔 소리야, 이 새끼야. 아니, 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을 보면 이제 정자가 나오는 건가요?
스파이더맨 보고 쳐?
아니, 따라하고 싶어서.
따라하고 싶은데 정자가 왜 나오죠?
따라하고 싶어서 정자로 줄을 만들었다.
아, 그 단백질로 줄을 만들었다는 건가요?
예.
아, 간호사?
예.
이거 줄 다 잘라버리고,
예.
환자분 고추도 잘라버려. 예. 예, 그 정도 처방했으면 될 거예요. 예. 잘라버려, 확 잘라버려. 커터칼로 잘라버려. <laughs> 오, 돌아온다, 돌아온다. 오, 몸이 돌아온다, 몸이 돌아온다. <laughs> 이거 개 무서워. <laughs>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됐다, 이제. 끝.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이제 올바른 생활하세요. 심각하네.
I'm Batman!
아, 뭐야, 어떤. <laughs> 혹시 배트맨? 배트맨?
I'm Batman!
어우, 배트맨. 설마 이게 배트카?
I'm Batman! Yes!
<laughs> 이게 무슨 배트공이야, 배트공, 새끼야.
No! I'm Batman!
그래, 그래, 들어오세요. 예. 해녀인가요?
No! I'm Batman!
예, 뭐가 문제세요?
배트맨이라면서 하마의 형상을 하고 있어.
<laughs>
아니, 히포맨.
예. 안녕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예.
저도 여기 왜 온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왔을까?
모르겠어요.
아, 상태가 안 좋은데.
잘했어요.
혹시 배트맨 좋아하세요?
예.
아, 배트맨 좋아하는.
지금 짱 좋아요.
그러면, 그, 뭐야. 막, 하늘도 날 수 있나? 박쥐처럼?
하늘 날 수 있습니다.
해봐요.
망토를 달면 하늘 날 수 있습니다.
망토 있네.
망토를 달면 하늘 날 수 있습니다.
해봐요.
잠깐만요. 하늘 날 수 있습니다.
간호사. 간호사 문 걸어 잠궈. 다시 못 들어오게.
하늘 날 수 있습니다.
예, 예. 저, 위험해요. 거기 올라, 떨어져. 에, 위험해.
있습니다.
에! 아이고. 방금 캡틴 아메리카를 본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그래요. 간호사?
예.
간호사. 일단 저분한테 다량의 쥐약을 투여해드리고, 그 다음에 저거 뗀 거 같으니까 목욕탕 가서 때 좀 벗겨.
하늘 유치원 사랑방!
그만해. 들어가. 쥐약 먹고 꺼져. 박쥐 새끼야. 저기, 환자분?
예. 예.
이제 문 닫을 건데 왜 들어오셨어요? 뭐 하는 거야?
상담 받고 싶어요.
아, 상담. 아, 그래, 상담 좋지. 들어오세요. 뭐가 문제세요?
아, 저 방패가 너무 좋아요.
방패 너무 좋다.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뭐예요?
방패요. 와.
왜 그래? 저기, 환자분?
예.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예.
진짜로 막아봐요. 간호사?
예.
무기 준비. 잠시만요. 저기, 저 파워레인저분?
파워레인저!
<laughs> 들어와서. 야, 파워레인저 대 캡틴 아메리카 해봐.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막아보세요.
악기 재산! 파워레인저!
너도 꺼져, 새끼야.
뭐든지
하!
뭐지?
막는 방패 대결에서 방패가 졌다.
간호사?
예.
오랜만이야. 이제 안 보고 싶을 거야.
아니요.
뭔가 난 한 게 없는데?
그러게, 야, 공간이 왜 안 나왔냐?
과분가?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